묘헌열애상 무연삼매세계승 화장세계노상 여대명보사수.
네, 안녕하십니까. 만연한 가을이고 또 노란 단풍이 들고 또 울긋불긋한 단풍의 계절입니다. 바로 이러한 현상들도 이제 계절의 변화, 기후의 온도 변화에 따라 가지고 또 이 색깔이 나타나는 것은 햇빛과 엽록소에 <clears throat> 들어있는 화학물질의 물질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단풍이 이쁘다. 근데 단풍이 왜 드는가? 낙엽이 왜 떨어지는가? 가을이 돼서 낙엽이 떨어지는 건가요? 가을이 돼서. 가을이 돼서 낙엽이 떨어지는 거는 맞죠. 그러나 세부적으로 더 깊이 들어가서 살펴보면 <clears throat> 수목들이 이제 겨울을 맞이해 가지고 또 이렇게 잠 쉬는 기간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이제 수분 증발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런 겨울을 대비해서 나무들이 스스로 잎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또 중력작용에 의해서 바로 이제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가을이 낙엽을 떨어뜨리는 것도 되지만 나무들이 또 생존을 위해서 길고 혹독한 추위를 견디기 위해서 낙엽을 떨어뜨린다. 그러니까 낙엽이 그대로 있으면은 추울 때 다 얼잖아요. 얼면은 왜? 나뭇잎 안에 수분이 있으니까는 겨울에 추우면, 겨울이 돌아오면 이제 얼잖아요. 그러면은 나무가 이제 다 얼면 이제 거기 세포라든지 나중에 지장이 생겨서 광합성 햇빛을 이제 받아들여 갖고 광합성 작용, 그 다음에 물을 뿌리로부터 빨아 올려 가지고 잎으로 또 이렇게 내뱉는 증산작용, 이러한 개념에서 잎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침엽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낙엽수보다는 이제 그 수분이 이제 덜 함유가 돼 있고 또 겨울을 잘 견디죠. 침엽수, 잣나무나 소나무나. 그래도 소나무, 잣나무들도 낙엽을 떨어뜨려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은행나무가 이제 그 지장보살님 옆에 은행나무가 이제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법회 끝나시면 한 10분이나 20분 정도 낙엽 쓸기. 예, 아셨죠?
네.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 나무들도 살기 위해서, 또 은행나무 같은 경우에는 은행알들을 이제 이렇게 이제 잘 결실을 맺고 낙엽과 더불어, 그래도 은행은 매달려 있죠. 그렇지만 다 떨어지면 누구한테 줘요? 동물이나 사람 식용으로, 그 다음에 그 알 중에 몇 개만 이제 토양하고 습기하고 기후하고 맞으면 이제 싹이 터가지고 자손을 번식시키는 것뿐이고, 나머지는 이제 점점 자라서 또 이렇게 성목이 돼가면서 열매를 맺어가지고 모두에게 나누어주고, 나중에 수명이 다하면 아낌없이 주고 여여이 저 세상으로 가는 그러한 이제 순환의 이제 그런 모습이 또 가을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교재 법화 행복불교 행복세계로 향하는 연꽃 우주선 28쪽, 28쪽, 28쪽 펴세요. 네, 28쪽 보면은 우측 그림에 기도하는 소녀상, 네, 기도하는 소녀상 사진 있죠. 그 밑에 이제 그 두뇌가 그려져 있습니다. 사람 머리와 두뇌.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우주선이 이제 이렇게 뭐 화성을 가든 달나라로 가든 우주선이 이렇게 사진으로 해놨습니다. 자, 그 이후에 이제 한번 읽어볼까요? 극락세계의 구현. 현실의 실체와 정통과학은 마음의 불성, 알라야식 힘을 발휘하는 일승묘법의 이치를 핵심으로 삼아 현실을 현실에 구현하고 있다. 자신만 모를 뿐이다. 예. 아까 이제 설명드렸듯이 가을이 되니까 낙엽이 떨어진다라는 것도 맞는데, 나무가 겨울을 이겨내고 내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스스로가 나뭇잎을 떨어뜨린다 라는 것도 이제 유심히 관찰해야 되고, 그러한 섭리를 이제 알아야만이 되는데, 우리가 흔히 이제 뭐 기도한다, 수행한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나 이제 그 기도의 위력, 기도하는데 뭐 될까 의심부터 이제 많이들 하잖아요. 근데 간절히 기도, 부처님께 또 간절히 기도하고 또 간절히 소원을 또 스스로한테 두뇌한테 마음 다짐을 가지면은 어떻게 되죠? 결심을 했어.
나는 어떤 목표를 세워서 어떠한 수단과 방법으로 그 목적을 이룰 것이냐. 그러면 행동을 하잖아. 그죠? 똑같은 원리라 이거예요. 나 자신한테도 그러지만은 우리가 상대한테 어떤 대상을 이렇게 신앙을 힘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은 그만한 효력이 있다. 그래서 그 밑에 십여시 묘법 10가지 진리를 여시 묘법이 우주 자연을 주제 경영함을 열어 보여서 깨달아 극락을 창조한다. 여기서 극락이라는 거는 사후세계의 극락도 되지만은 우리가 현실 세계 또 일상생활 그리고 마음의 작용, 마음의 세계가 편안하고 만족한 관계, 뭐 극락세계 간다 그래가지고 뭐 우리가 상상하듯이 뭐 부자처럼 뭐 우주선 타고 벤츠 타고 이런 것만 상상이 돼 있을 수가 있잖아. 진짜의 극락세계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우리가 더 이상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는, 태어났다라는 것은 원인이 있잖아요. 태어난 원인. 그럼 어떻게 돼? 살아가야잖아. 생존을 해야 되다 보니 본능, 본성, 거기에는 10여 시 중에 어떤 거다? 존재 형성 인자들, 상성체역작, 이러한 요소들이, 요인들이 또 다 본능, 본성, 욕구를 가지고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상대와 약속을 맺고 인연을 맺어가지고 성실히 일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한 과정에서 수단과 방법, 그래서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또 어떤 목적을 가지느냐, 어떤 동기로 외부의 것을 내 것화 해가지고 의식주를 해결하는 관계를 지녀서, 그게 이미 뭐 우리가 흔히 주역에서 얘기하는 팔자가 아니라 조금 더 현실적이고 진리적인 측면에서는 모든 존재, 생명, 현상들 안에는 바로 10여 시의 상성체역작이라는 그러한 5가지 인자가 어디에나 들어있다. 그러면 이 5가지들이 생존을 하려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작용력을 일으킨다. 맨 마지막에 작이죠. 작용력을 일으킨다. 무엇을? 내가 이제 배가 고프면 음식을 먹어야 되니 그 배고픈 내가 원인이 돼서, 또 내라는 개념도 실은 없어요. 단 이런 것은 있겠죠. 온 5가지 덩어리가 뭉쳐서 사람으로 모습, 동물의 모습, 그것을 좀 더 과학적으로 얘기하면은 모든 상태, 그 다음에 그 안에는 특성이 들어있다, 성질이 들어있다, 그 다음에 특질, 사람의 모습, 같은 사람이라도 모양, 모습이 다 틀리죠. 형체가 다 틀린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체질이 다 틀려.
체질이 약하고 강하고 또 오장육부 중에서 무엇은 강한데 무엇이 약해가지고 골골골골 되다가 병들어가지고 이제 가는 이제 그러한 개념에서는 특질, 특성 요 요인이 있고, 그 다음에 모든 것에는 힘과 에너지가 들어있다. 힘과 에너지, 움직이는 힘이나 또 생각하는 힘이나 또 우리가 일반 태양, 열, 전기, 에너지와 같이 모든 그 존재와 생명, 현상의 입자에는 바로 또 힘과 에너지가 들어있다. 이제 이러한 본능, 본성적인 개념을 이제 생존을 하려다 보니까는 얘네들이 배가 고프다 그럼 두뇌에서 이제 딱 명령을 내려가지고 먹을 것을 구해와라. 이렇게 되니까는 배고픈 내가 원인이 돼서 그 원인은 또 한 꺼풀 더 깊이 들어가면은 상성체 역작 5가지 요소들이 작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란 말이죠. 생각을 하고 배가 고프니까 벌써 배고프다고 전달을 해갖고 두뇌가 그러면은 오늘은 어떻게 식량을 해결할 것이냐. 그래서 그러한 원인자가 식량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식량 자체가 상대 조건이란 말이에요. 조건을 확보를 해갖고 음식물을 섭취를 해 살아가잖아요. 물도 그렇고 공기도 그렇고. 그러면 물, 공기, 식자재, 식량이 조건이 되는 거예요. 대상 조건이 먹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또 인연을 맺는다. 나와 너와 인연을 맺는다. 배고픈 나와 식자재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한 그러한 용품이나 먹거리라든지 이러한 것과 인연을 맺어가지고 그 안에 뭐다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구입을 해야 되잖아요. 열심히 농사를 짓든 다른 일을 해갖고 금전을 주고 사 먹든 또 방법 있죠? 또 있잖아. 방법. 훔쳐먹는 거. <laughs> 훔쳐먹는 거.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냥 직접적으로 훔치지는 않았는데 사먹든 자기가 농사가 짓든 빠뜨린 게 있어. 양심도 없는 사람들. 농부한테 감사. 그 다음에 종자들, 식물 종자들한테 감사. 그래서 그거를 생각 안 하면은 도둑질은 안 했지만은 자기만 배불리면은 되니까 그것도 악이란 말이에요. 악행. 자, 농부들이 88번의 손이 가고 또 햇빛이 잘 쬐어야 되고 태풍이 들어와야 되고 이런 조건들이 맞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가물 때는 그죠? 모내기 할 때 물을, 예?
공급을 해줘야 되잖아요. 바로 그러한 노력들, 그 다음에 병충해, 뭐 바람에 쓰러지면 또 일으켜야 돼, 또 이제 다 벼가지고 또 타작해야 돼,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벼를 또 말려야 되잖아요. 또 말리는 순간에 가만히 넣었다가 풀렀다가 또 하는 과정, 그 다음에 방앗간에서 도정을 해가지고 이제 탈곡을 해서 도정을 이제 말리고 도정을 해가지고 쌀을 이제 또 해가지고 또 보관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중간에 피도 뽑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러한 작용들을 가만히 분석을 해보면 한 88번의 과정을, 또 벼농사뿐만이 아니라 채소 농사, 또 여러 가지 그런 의식주에 관련된 모든 분들한테, 사람들한테, 식물 종자들한테 감사하다라는 생각, 단지 순간적으로 0.01초만이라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 이제 공양하기 전에 합장하고 뭐라 그러죠? 이 음식을 약으로 먹겠습니다. 뭐 하려고? 그냥 내 건강도 챙겨야 되지만 힘과 에너지를, 기운을 북돋아 가지고 남한테 이로운 일, 나도 좋고 너도 좋은 이로운 일들을 하기 위해서 잘 먹겠습니다, 부처님. 그 뜻이에요. 그죠? 예. 바로 그러한 마음가짐 때문에 우리가 공양하기 전에 합장하고 부처님과 나한테 그리고 모든 생명체한테 감사합니다라는 생각을 가져야만이 훌륭한 인격체이고 그것을 또 보살이 되고 부처가 되는 하나의 수행 과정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기도라는 것은 바로 십여시 묘법이라는 것 중에서 인연을 맺었어. 열심히 성실해갖고 농사를 져갖고 벼를 얻어갖고 쌀을 얻었어. 그러면 열매죠. 열매 과자. 과일, 과실. 그게 과야. 인연을 맺으면 반드시 좋은 결과이든 나쁜 결과이든 흉년이든 풍년이든 뭔가 결과가 나타나잖아요. 풍년일 때는 결과가 좋으니 어떻게 돼요? 마음도 흡족하고 금전적으로도 많이 벌었으니 좋은 영향을 미쳐요? 나쁜 영향을 미쳐요? 좋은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그게 그래서 결과는 반드시 보상관계를 형성한다. 보상, 영향을 미친다. 흉년이 들었어. 정말 비료값, 인력, 여러 가지 자재값도 안 나오는 경우가 비일비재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니까는 악영향을 미쳤어. 그래서 인연을 맺은 것은 반드시 열매를 가져오고 열매는 반드시 영향과 보상을 미친다. 자, 좋은 영향을 했을 때는 상태가 어때요?
기분도 좋고 만족하고 통장에도 돈이 쌓여 있고 이제 안심이 되잖아, 그죠? 그러면 그 상태가 맨 처음에 농사를 짓고자 했던 본래의 상태, 맨 처음에 존재 형성 인자 중에 첫 번째, 나의 현재의 상태. 그래서 이제 배고픈 내가 식자재를 또 농사를 져가지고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인연 과보를 맺었더니 어떠한 좋은 역량일 때는 만족한 새로운 상태가 됐잖아. 굶어 죽진 않잖아, 이제. 그렇죠? 새로운 상태. 배고픈 나의 상태가, 예? 상태가 인연 과보를 맺어갖고 농사를 짓고 성실히 이랬더니 좋은 풍년이 돼가지고 좋은 결실을 맺었더니 좋은 역량이 되어서 나의 생활과 나의 만족은, 마음의 만족은 만족되더라. 변화된 상태죠. 해결된 상태가 됐어. 그것을 구경등이라고 한다. 구경, 맨 마지막에 10번째. 이제 이러한 구경, 여기서 구경에 대해서 다시 복습. 구경의 뜻을 보자고. 구경등이잖아. 예? 구경. 구경의 뜻은 우리가 불구경 가자 그러죠. 영화 구경 가자 그러죠. 그 구경을 무엇인가를 보고 관찰하고 통찰하는 것을 구경이라 그래. 구경. 근데 이제 우리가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거는 낙엽이 가을에서 떨어졌느냐, 또 나무가 살기 위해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스스로가 떨어뜨리느냐. 떨어져야 그게 거름이 되잖아. 그죠? 그러한 걸로 이렇게 순환이 되면서 같이 상부상조하면서 살아가게끔 설계가 돼 있어. 이런 원리를 알면은 무엇인가 문제가 해결돼도 그렇잖아요. 예, 아까 낙엽들을 이제 실어야 되잖아. 실어갖고 산이든 거름으로 이제 두면은 돼야 되잖아요. 그다음에 부처님 도량에 낙엽이 있으면 또 지저분하고, 또 나무 데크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습기가 마르지 않으니까 나무가 썩는 원리가 된다 이거예요. 이것도 바로 십여시로 판단을 하면서 기도라는 거는 통찰을 해야 되는 것이 가장 큰 기도라 이거예요. 아까 감사도 해야 돼요. 통찰하는 방식을, 그래서 여기서 구경은 1번부터 9번까지 상성체협작 인연 과보까지 거꾸로 아주 현미경으로 깊이 깊이 끝까지 추적해갖고 실체를 밝혀내는 것을 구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내한테 문제가 있다. 자, 왜 흉년이 들었을까? 왜 곡식이 안 됐을까? 과수가 안 됐을까? 기후의 영향도 있고 태풍도 있고 거름도 덜 줬고 병충해 영향도 있고, 그러니까 주인이 부지런해갖고 병충해 방제도 하고, 아이 나는 약 안 칠래, 친환경으로 먹을래, 그 판단을 해가지고 하는데 대부분들 과실을 만들라 그러면은 거기에 병충해라든지 바이러스라든지 이러한 것을 잡아내는, 예?
방제를 해야만이 훌륭한 과실이 열리는 것 아니겠어요? 소득이 올라간다. 예. 그 원리도 가만히 이제 살펴보면, 근데 우리는 농사가 망쳤어. 왜 꽃이 피었을 때 추워가지고 다 얼어갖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어느 정도 달리면 태풍이 와갖고 낙과가 돼가지고 망하는 경우가 있고, 또 게을러가지고 제때에 방역 방제, 병충해 방제를 안 해가지고 벌레 다 먹어갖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은 무엇 때문에 흉년이 됐고 실패를 했을까? 바로 구경을 통해서 문제를, 원인을 밝혀내야만이 뭔가 개선이 되잖아. 근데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적당히 에이 이렇게 하면 돼. 그동안 자기들이 해왔던 것대로 어떤 데는 됐어. 근데 미안하게도 한 해에는 묻어있고 고온 습하다 보니까는, 예? 바이러스나 곰팡이들이나, 예? 여러 가지 병들이 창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대비를 못한 것도 몰라. 그러면 또 실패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원인들을 통찰을 하는 것이 기도이다. 그죠? 그 다음에 그거를 안 해가지고 자꾸 내 욕심만 가지고 고집 피워갖고 하다 보니 실패와 고통, 고난이 계속 일어난다. 그래서 삼독이라는 것이 중요하다. 탐진치. 자기가 생각했는데 농사가 제대로 안 됐어. 지가 뭔가 잘못되고 대비를 안 한 거는 모르고 남 탓만 해. 예? 그거예요. 욕심은 많아. 아, 누구나 다 풍년이 되고, 재물을 아주 많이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거는 바랬지만은 그렇지를 못하고, 예. 그런 것도 통찰을 통해서 알아서 반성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성찰. 그래서 통찰과 성찰을 위해서 기도하고 수행하고 연구하고 같은 원리인데, 특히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어떤 소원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은 물성 자체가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은 물성 자체 안에 있는 기운을 움직여 가지고 어떤 소원을 이루는 큰 효염이 있다 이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정한수 떠놓고 하늘에 달 보고 기도하고, 예? 장독대에다 떠놓고, 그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게 미신이다. 예? 없는 신을 믿는 것이 더 미신인 거예요. 우리의 신은 바로 실체의 원리, 경영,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진리. 그래서 10여시 10가지 진리를 하나님의 실체, 부처님의 실체, 우주 자연의 실체이다. 이제 이러한 계통 속에서 우리는 기도를 함에 있어가지고 무조건 나만 잘 되게 해주시고, 저 옆집은 아주 왼수 같은 거 죽여주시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기도하잖아요. 그게 그런 기도가 아니라, 아, 진짜 옛날에 드라마 보면은 왕비들이 싸움, 하면서 부적이나 이제 인형 만들어갖고 콕콕 찔르니까 여러 가지 문제 생기는 건 <clears throat> 아닌 것 같지만은 그 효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물성을 움직인다. 아까 10여 시 중에서 <clears throat> 성질을 움직여. 왜? 우리도 암석에서 들어있는 성분으로 사람의 인자를 구성이 되는 거거든. 그럼 같이 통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상념파가 있어서 생각하는 거, 걔네들하고 소통이 되면은 무엇인가 귀인이 되어가지고 사람뿐만이 아니라 귀인이 되어서 도와주신다. 그래서 부처님께 기도하시면은 온갖 소원을 다 들어주신다. 단 자기만의 욕심을 가진 것들은 결국은 뭐다? 원리 지혜를 가르쳐 주셨잖아. 과욕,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은 고통을 수반한다. 그러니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조화질서 상생 상부상조로 자비희사해라. 그거의 실생활 속에. 그러다 보면 또 뜻대로는 안 돼. 내 욕심이 당연히 내가 배고프면 내 입에 음식이 들어가지. 그렇잖아요? 그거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가족을 위해 가지고 희생하고 봉사하는 그러한 원력이 누구한테 다 들어있어서 우리가 그래도 이만큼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기도해라, 통찰해라, 성찰해라, 자비희사해라, 사랑해라. 예, 이 뜻이 되겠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